올해 새해에 임기 3년 차를 맞이한 윤석열 정부가 앞으로 남은 기간 한반도 평화체제를 위해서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가장 중요한 건 북한하고 대화를 해야 되겠죠.
북한과 대화해야 된다.
그렇잖아요.
예.
위협은 북에서 오는데 북한의 위협은 오히려 자극하면서 더 소위 악화시키면서 그다음 한미동맹, 한미 삼국 군사공조 강화하는 걸 찾는 건 제가 볼 때는 순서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예. <laughs> 놔두고. 네. 예. 예.
저는 제가 만약 정부에 관여를 한다고 하면 북한의 위협을 최소화시킨다는 외교적 역량을 저는 속했어요.
네.
그러려면 북한하고 대화도 해야 될 거고.
예. 예, 예.
근데 지금은 순서가 바뀌었거든요. 아, 북한은 나쁜 놈이야?
네.
그러니까 북한이 계속 자극하고 하면은 그건 그냥 방치해두고 위협을 방치하면서 결국에 우군을 확대하는 이 전략이 그렇게 좋은 건가?
네. 네. 예.
좋은 전략이라는 것은 그렇잖아요.
예.
위협을 최소화시키면서 그다음 우리 안전을 극대화시키는 게 좋은 외교 정책이고 안보 정책인데 좀 그 방향으로 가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래서 좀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는 거 하고, 저는 현 정부에서 할 때는 하여간 아까 뭐 우리 장 기자께서 지적했습니다만 하여간 중용이라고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예. 네.
모든 게 과유불급이에요.
네.
지나치면은 못하면 못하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한미동맹 중요하죠.
예.
잘해야 되죠.
예, 예.
근데 그게 지나치면은 미국에도 부담이 되고 그다음에 중국, 러시아, 북한의 반발을 초래하면서 우리를 더 어렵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 중용의 묘를 외교정책 하는데 좀 많이 좀 활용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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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세 번째 한다라고 하면은 국민적 합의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국민적 합의.
아니, 국민의 반을 반국가 세력으로 규정을 시켜놓고 적대시했을 때 어떻게 북한하고 싸우고 어떤데 어떻게 동북아의 소위 안보 불안을 헤쳐나갈 수 있을 거예요.
예. 예. 네. 예.
아니, 지금은 입장이 다더라도 설득해서 같이 가고 또는 정부가 조금 자기 입장을 양보를 해서 절충점을 찾아갖고 국민적 합의를 구축한 외교 안보 정책을 해야 국민이 다 같이 거기 뛸 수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그렇지 않고 손자병법의 일장에 나오는 거예요.
네.
그렇잖아요. 국민들이 군주와 같이 살고 죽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없으면 전쟁을 준비하지 말아야 돼요.
네. 근데 지금 <laughs> 상황은 참 <laughs> 걱정이 앞서는 그런 정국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윤석열 정부가 3년 차를 맞이하는 2024년 새해에 선거에만 몰입할 것이 아니라 정말 한반도가 평화 공존할 수 있는 그런 미래를 만들어가는 그런데 좀 몰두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싶은 생각도 좀 듭니다. 오늘 신년 인터뷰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끝으로 꼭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한 말씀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그 외교안보 정책이라는 건 우리 생존과 번영에 직결돼 있지 않습니까?
네.
우리의 생과 사의 문제하고 직결돼 있습니다.
네.
생사 여탈과 직결돼 있기 때문에 정부는 정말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정책을 펴하고 국민은 더 치밀하게 감시해야 되고 그래야 우리의 평화와 번영이 담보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외교안보 정책이 대통령의 것만이 아니에요.
네.
대통령은 우리 국민을 대신해서 국민의 신탁을 받아갖고 대신해서 정책을 만들고 집행하는 건데 그것이 우리에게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온다라고 하면 그건 바람직한 게 아니겠죠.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감시하고 정부로 하여금 더 신중성을 갖고 그리고 보다 더 합리적으로 대승적 결정을 할 수 있도록 계속 압력을 가해야 되겠죠.
네. 네. 알겠습니다. 아유, 어려운 시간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올해는 종종 모셔서 <laughs> 말씀을 좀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